지금부터 저는 시청자와 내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기면 구독을 누르라고 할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진다면 일만 원을 드릴 겁니다. 그런데 말이 일만 원이지 상대의 태도에 따라 금액은 바꿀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우리를 아는 유저부터 찾아야 하는데요. 그리고 유저에게 게임을 제안할 겁니다. 쇼츠로 떡상을 조금씩 하니까 수월할 것도 같지만 솔직히 찾는데 긴 시간이 흘러갈 것도 같습니다. 시작은 조금 막막하네요. 과연 우리는 시청자를 찾고 구독을 받아낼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랭크전에서 유저들을 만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녹화를 안하고 그냥 게임할 때는 많이 알아봤단 말이죠. 일단은 우리를 알아봐주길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렇게 한두세 판 하다보니 한 시간이 지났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생각해보니 의문이 들었습니다. 저도 유명 비제이들 만나면 딱히 아는 척을 안 한단 말이죠. 그래서 혹시 우리를 아는데 아는 척을 하지 않는 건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더 본격적으로 찾을 겁니다. 매크로 설정을 하고 띄워보겠습니다. 하지만 전반전에는 매크로를 띄우지 않을 거고요. 어느 정도 평타 이상을 했다고 생각이 들 때 띄울 겁니다. 왜냐면 잘하지도 못했는데 매크로를 띄워버리면 아니 네가 누군데 실험맨? 내 성격 실험하니? 라고 할 게 뻔하거든요. 그래서 평타 이상을 했을 때 매크로를 띄워 본격적으로 찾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발견했습니다.
어?
아야.
실험맨 형.
어?
나 유튜브에서 본 거 같은데?
예전 폭대기 중.
형 유튜브 하지 않아?
오호, 드디어 두 시간 만에 찾았고요. 일단 게임부터 이긴 다음 끝나고 나서 친출을 하겠습니다.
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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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
그래서 친출을 했는데 이때 제가 제안을 이상하게 했습니다. 편집하다 발견했는데 우리가 이기면 일만 원을 드리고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이긴다면 구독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조금 이상하죠? 그렇지만 맥락상 이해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단칼에 거절당했고요. 그래서 거절은 아쉽지만 즐게 마시라고 보내드리고 다시 바로 다음 판 마침내 만났습니다. 만나게 된 과정은 전반전은 무사히 끝내고 후반전이 돼서야 설정한 매크로를 띄웠습니다. 그때 네라는 채팅과 보이스가 들렸고요.
저 알아요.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기분 좋게 게임을 이기고 친출을 하겠습니다.
좀 시간 별로 안 하네. 아, 개봉 개봉 가능, 개봉 가능?
뭔지 몰라? 나이스.
그리고 이야기를 나눈 결과 승낙하셨습니다. 하지만 에보 일 대일은 진부한 느낌이었고요. 그래서 일단 일 차 게임은 듀오 스나 롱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조금 놀랐고요. 한 대 맞아보니 살짝 아차했습니다. 상대를 잘못 골랐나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긴장을 했는지 두 번째 라운드도 실수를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집중을 좀 해야겠습니다. 컷! 그런데 살짝 안도감이 생겼습니다. 무빙을 보니까 희망이 조금 보였고요. 하지만 아직 사 라운드가 남았으니 다시 집중하겠습니다. 좋은데요? 그대로 앞서 보겠습니다. 상대의 플레이는 마치 날다람쥐 같은데요. 하지만 저는 독수리입니다.
이제 일 라 남았습니다. 솔직히 처음 따였을 때는 상대를 잘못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하지만 상대가 우리의 기회에 눌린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반샷은 좀 아찔했지만 다행히 일 차 게임은 제가 승리했습니다. 이 차 게임은 에보 라플전인데요. 마찬가지로 집중하겠습니다. 아니, 뭔가 이상한데요? 그 사이에 핵을 샀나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저 운이었을 거라 믿고 두 번째 라운드 해보겠습니다. 졌습니다. 이번 라운드 말고요. 라플전은 진 것 같아요. 마치 별레전드 티어와 게임하는 듯 합니다. 그래서 딱히 반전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탈탈 털려서 화도 안 날 정도입니다. 그래서 보여드릴 장면이 없네요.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밸런스가 안 맞아서 중간에 총을 바꿔준다 했는데요. 하지만 변함은 없었습니다. 집중은 했는데 뭔가 벽이 느껴졌고요. 그런데 에이케이로도 우리가 질 정도면 라플은 상당히 잘하시는 것 같네요. 이제 일 대 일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판이 남았는데요. 마지막 판은 칼전인데 기칼전입니다. 옛날 매드케이즈 개인전 오십 킬 사 데스의 힘을 여기서 쓰게 됐네요. 그런데 어쩔 수 없습니다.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선 때로는 정체를 숨겨야죠. 컷! 끌고면서 신경 거슬리게 해주고요. 컷! 아! 까비. 힐링이요? 이래도 힐링이 되십니까? <laughs> 장난입니다. 조금 거리 조절 하시는 게 눈에 보이는데 아쉽습니다. 컷! 이번엔 저기 깡통에 올라가서 상대가 올라오려고 할 때 잡겠습니다. <laughs> 당황한 게 눈에 보이고요. 싹둑입니다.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다행히 순조롭게 이겼네요. 하지만 제가 압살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기회를 줄 건데요. 마지막은 삼 부 비롱 스나전을 할 건데 우리는 레드를 갈 겁니다. 그래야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았거든요. 일단 다시 마우스 감도 설정부터 하고요. 이제 잡을 건데 솔직히 선물을 드리려고 제안한 게임입니다. 그렇다고 막 억지로 지지는 않을 거고요. 그런데 비스나라 그런지 잘 안 잡히네요. 드디어 잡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라운드입니다. 보통은 난간에 올라서면 무빙한다고 벙커로 올라오는 법인데 올라오질 않네요. 그리고 오랜만에 가로등 플레이 해보려 했지만 괜찮습니다. 어차피 한방이니까요. 이번에 난간을 타고 바로 박스로 낙하하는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반응이 빨라 실패했지만 다음 라운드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와, 이걸 놓쳤네. 이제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막 쏘면 잡히겠죠. 상대 반응이 재밌는데요. 이제는 상대가 포기한 느낌이 듭니다. 자, 이제 일 라 남았습니다. 후딱 끝내겠습니다. 자, 이제 일 라 남았습니다. 후딱 끝내겠습니다. 이제 모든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때 상대가 제안을 해옵니다. 비롱 라플전은 어떠냐는데 고민도 없이 승낙했습니다. 왜냐하면 재밌으니까요. 사실 저는 선물을 드리려고 시작한 내기입니다. 그리고 비롱 라플전은 교전거리가 멀어서 서로에게 공평했습니다. 난 벙커와 유에이알을 금지하기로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때 살짝 기대를 하게 됩니다. 설마 이것도 이기려나? 하지만 이것은 착각이었습니다. 나머지 오 라운드를 연속으로 지게 됩니다. 이렇게 발렸지만 저는 또다시 제안했습니다. 그럼 서로 윈윈하는 걸로 어떻냐고요. 구독을 눌러주는 대신 저도 선물을 바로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게임을 오랜만에 즐겨서 재밌었다고 선물은 괜찮다네요. 하지만 우리는 영상 초반에 말했듯이 상대방이 태도를 보고 금액을 바꾼다고 했습니다. 저도 덕분에 오랜만에 힐링했고요. 그래서 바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구독도 일 늘었네요. 끝으로 여러분, 앞으로 올릴 영상들은 스케일과 퀄리티를 더 높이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독 부탁드립니다.